이게 바스티옹 공원이에요. 사인의 종교개혁가를 저 벽에 크게, 왼쪽에서 두 번째가 캘빈이에요. 캘빈이고 왼쪽에 있는 사람이 기욤 파렐이에요. 캘빈이 기독교 강요를 쓰고 이제 피신할 때 제네바에 기욤 파렐은 열정적이긴 했으나 조직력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걸 채워줄 사람이 캘빈이었거든요. 그래서 캘빈에게 찾아가서 나랑 같이 여기서 종교개혁 하자. 근데 스물일곱 살인 캘빈은 아직 나는 책은 집필했지만 그렇게 activist로 활동을 할 정도는 아니야, 거절했는데 기욤 파렐이 세게 도전하니까 그날 밤에 이제 캘빈이 기욤 파렐과 함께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이 제네바, 이 스위스 쪽, 이쪽에 종교개혁을 일으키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테오도르 베자예요. 베자. 여기서 좀 가면은 어, 캘빈 대학교가 있거든요. 거기 이제 총장이 되죠. 후계자예요. 후계자. 캘빈의 후계자고 마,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분이 존 녹스. 존 녹스가 제네바에 와서 견습을 합니다. 몇 년간. 그리고 돌아가서 스코틀랜드에 부흥을 일으켜요. 그래서 종교개혁 사인방이 이렇게 있었습니다.